납땜 초보를 위한 가성비 인두기 세트 4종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세라믹, 나무 손잡이, 풀세트 등 다양한 종류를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크로닉스 세라믹 인두기 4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의 인두기를 24% 할인된 15,200원에 득템할 기회. 납땜 작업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프리라이프 전기 인두 풀세트. 납땜, 납흡입, 거치까지 한 번에 해결하세요. 강력한 성능과 53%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안성 국산 전기인두기 60W로 나무공예를 시작해보세요. 12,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제품은 완벽한 나무 작업의 시작을 돕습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자야 인두기 8종 세트 ZD-70S로 섬세한 작업 시작하세요. 12,830원으로 다양한 팁을 경험하며 정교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작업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1위입니다. 고급 납땜 인두기 세트로 완벽한 납땜 작업을 시작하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실속 있는 13종 풀세트를 만나보세요. 인두기, 거치대, 팁 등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져 있습니다.